자, 십육 번 문제. 어, 문제가 좀 어려워요, 이 문제는. 자, 지금 보면은 문제가 글로 쭉 나와 있는데, 선생님 이제 그림으로 갖다 풀어줄게. 그림으로. 자, 여기서는, 자, 이 문제에서는 좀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자, 일단 주어진 거 먼저 선생님이 좀 체크 좀 해볼게. 자, 주어진 게 뭐뭐 주어지냐면은, 자, 문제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주어졌어. 그치? 그 다음에 또, 자, 비씨의 길이도 주어지고, 자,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도 주어졌어. 이렇게. 자, 또 뭐가 주냐면은 에프피의 길이가 주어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피디의 길이, 어, 피디의 길이까지 주어졌단 말이야. 음, 그래서 여기서는, 자, 이 문제 풀 때 첫 번째 뭐 하냐면은, 자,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게, 자, 스텝 원이라고 놓을게. 자, 첫 번째는 뭐 하면은, 어, 자, 피이의 길이를 갖다 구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요 길이겠죠, 요 길이. 자, 요 길이를 먼저 구해주고, 자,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뭐가 보여야 되면은, 음, 두 번째는, 어, 여기는 요 사각형 있지. 요 사각형. 자, 여기는 요 사각형이 보면은, 여기 있는 게 수직이고, 여기 있는 게 수직이야. 그치? 자, 두 개 수직이니까 마주보고 있는 게 백팔십 도란 말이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게, 자, 요렇게 생긴 원에, 자, 요렇게 원, 원에 내접하는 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원이 요렇게 들어가 있다는 얘기야. 요렇게. 음. 자, 그래서 요 성질을 이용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이렇게 되면은, 음, 여기 있는 얘를, 자, 요 C의 각도를, 자, 세타라고 놔주면은, 어, 여기 있는 요 각도, 요 P의 각도는, 어, 파이 빼기, 두 개 마주보고 있는 게 백팔십 도니까, 어, 파이 빼기 세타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래서 두 번째 알을 거는, 자, 사각형, 음, 피디, 어, 씨이, 어, 요 사각형은 내접 사각형이다 라는 거를 외워줘야 돼요. 이렇게. 자, 뒤에 요 문제 또 나오니까, 어, 연습 확실히 해놔서 뒤에 나오면은, 어, 맞추도록 하세요. 어, 자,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라고 주냐면은 에이비의 길이는 육, 요 길이는 육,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 사, 옆에 있는 거는 오라고 주어졌고, 그 다음에 피에프의 길이, 여기 있는 요 길이는, 음, 요 길이는 칠, 육분의 루트 칠, 육분의 루트 칠, 그 다음에 어, 피디의 길이는, 요 길이는 루트 칠이라고 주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피이의 길이 갖다 구할 건데, 여기 있는 요 피이의 길이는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넓이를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해서 요 두 개 같다라고 해서, 어, 피이의 길이를 갖다 구할 거야. 일단 삼각형을 세 개로 쪼갤게요. 어떻게 쪼갤 거냐면은, 요렇게 갖다 그어주고, 요렇게 갖다 그어주고, 자, 요렇게 갖다 그어주면은 삼각형이 세 개로 쪼개지는 거야. 자, 여기는 이쪽이 일 번 삼각형, 여기 있는 게 이 번 삼각형, 이 오른쪽이 삼 번 삼각형. 그래서 세 개의 넓이를 따로따로 구해줄 거야.
자, 일단 전체 넓이를 먼저 구해볼게. 자, 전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어, 파푸스, 어, 뭐야. 헤론의 공식 이용할 수 있지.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니까. 자, 일단은, 자, P를 먼저 구하면은 P는, 자, 이분의 세 변의 길이 합이니까 육, 사, 오 더하니까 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자, 넓이 S는, 어, 이분의 십오 곱하기, 음, 자, 이분의 십오에서 육 빼니까, 어, 이분의 삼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어, 오가 될 거고, 이분의 칠 나오겠지. 이렇게. 자, 계산해주면 분모가 이가 네 개 있으니까, 여기 있는 거는, 어, 루트 십육이니까 사로 빠져나올 거고, 자, 삼하고 오하고 곱하니까 십오가 되니까, 여기는 십오의 루트 칠. 여기 있는 게 일단 전체 넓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삼각형 세 개로 쪼갰을 때 넓이를 선생님 갖다 써볼게. 자, 첫 번째 넓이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육이니까 육 곱하기 높이는, 어, 육분의 루트 칠. 여기 있는 게 첫 번째 삼각형 넓이고, 자, 두 번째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사가 될 거고 높이가 루트 칠 되고, 자, 더하기, 자, 세 번째 삼각형은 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오가 될 거고, 자, 높이는 몰라요. 그치? 자, 높이는 뭐냐면 피이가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얘네 세 개 더한 거는 전체 넓이랑 같으니까 사분의 어, 십오 루트 칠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 있는 거를 풀어주면은, 자, 피이는, 음, 자, 풀이가 길기 때문에 선생님 그냥 갖다 쓸게. 자, 피이를 갖다 구하면 얼마가 나오면은 이분의 루트 칠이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일 단계까지 끝난 거야. 자, 그럼 이 단계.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뭐는 이피디의 넓이기 때문에, 음, 자, 여기 있는 요 넓이가 되는 겁니다. 요 넓이. 자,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면은, 자, 넓이는, 음, 자, 삼각형 E, 어, 피디의 넓이는, 자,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 요 공식에다 갖다 집어넣을게. 자, 그러면은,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 여기는, 자, A는 여기 루트 칠을 갖다 집어넣고 루트 칠 곱하기, 자, 우리가 구했던 피이의 길이 얼마냐면은 이분의 루트 칠 되겠지. 자, 여기 곱하기, 어, 사인의 끼인각이 파이 빼기 세타니까 파이 빼기 세타가 되겠지. 요렇게. 그치? 자, 근데 사인 빼기 사인의 파이 빼기 세타란 얘기는 요 놈은, 어, 사인의 세타랑 같아요. 그럼 사인 세타를 갖다 구해야 되네. 자, 사인 세타는 바로 못 구하고, 자, 코사인 세타를 먼저 구하는 거예요. 세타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자, 그럼 코사인 세타를 갖다 구하면은 코사인 세타는, 자, 코사인 법칙 넣어야 되겠지? 자, 코사인 법칙 넣으니까, 음.
자, 이 곱하기 음, 사 곱하기 오분의 여기는 십육 더하기 이십오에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는 거지. 자, 분자를 계산하면 어, 사십일에 삼십육 빼니까 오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하고 사하고 오가 들어오니까 이렇게 약분되겠다. 자, 결과는 팔분의 일이에요. 그치? 자, 그럼 피타고라스로 어, 직각삼각형 그려서 피타고라스면은 사인 세타는 얼마 나오면은 팔분의 팔분의 자, 삼 루트 칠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자, 우리가 구한 팔분의 삼 루트 칠을 여기는 이제 갖다 집어넣으면은 자, 최종적인 결과는 자, 계산해 볼게. 자, 이하고 이하고 곱하니까 사가 될 거고, 자, 사분의 칠 곱하기 여기는 어, 팔분의 삼 루트 칠 나오겠지. 요렇게. 요렇게. 자, 계산해 주면은 삼십이분의 이십일 루트 칠 나옵니다. 자, 문제에서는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은, 음, P분의 Q라고 했을 때, 자, 분자 분모를 더하라는 얘기니까 삼십이하고 이십일하고 두 개를 더해주면은 오십삼이 나옵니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